머리.
으. 일단 저 새끼는 리드 샷은 없는 새끼니까 그냥 뛰어, 씨.
맞습니다.
됐어, 들어왔어. 나쁜 놈 새끼. 우리 핵만 믿고 진짜, 씨.
발소리.
일로 와.
어, 발소리.
발소리. 바로 정면 언덕 위. 지나갔어.
난 안 들려.
N방향으로. 대각형.
형 지나갔으면 걔 보내.
오른쪽. 오른쪽. 뒤잡았어. 뒤잡았어. 빨리 가. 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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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
어디?
왼쪽 아래. 못 봤어?
못 봤어.
넘어왔어, 걔. 나도, 나도, 나도. 오른쪽 돌아. 쟤 기절이잖아, 그지?
어, 죽었어.
어? 그 왼쪽에 바로 있었어, 걔.
오케이.
방금 그 방향에. 아예 돌아. 수류탄 던지고 돌아.